우리 다 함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 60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각 처소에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 말씀 찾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사랑하는 순복음 한사랑교회 형제 자매님 그리고 성도 여러분들, 최근 우리 대한민국에 벌어지는 신종 코로나19 때문에 이렇게 요사이 교회 예배 풍경도 잠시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19가 진정을 하게 되면 그때 다시 서로 기쁜 마음으로 웃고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면서 오늘은 영상 예배로 함께 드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짧게 우리가 세 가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 지도자 스데반의 순교 자세입니다. 지도자 스데반의 순교 자세. 사도행전 7장과 8장은 바로 주요 인물이 스데반과 빌립 지도자였습니다. 7장에서는 스데반이, 그리고 8장에서는 빌립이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복음의 진보와 확산을 가져왔습니다. 스데반은 예루살렘에서, 그리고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복음의 역사와 능력을 나타냅니다. 우리는 지도자 스데반에 주목해 볼 것입니다. 그리하여 기독교 신앙의 본령 그리고 핵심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로 간단 명료하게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설교는 양심과 마음을 각성시키고 찌른다는 겁니다.
오전 일찍 베드로가 오순절 설교와 혹은 선포를 통해 청중들에게 율법과 성전을 모독했던 이유로 스데반을 붙잡았던 산헤드린 제사장들과 그들과 함께한 무리들은 스데반의 선포를 듣고 다 마음이 찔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7절과 그리고 사도행전 7장 54절을 보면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어제도 능력의 말씀이라면 오늘도 능력의 말씀입니다. 문제는 증거하는 사람에게 있습니다. 성령과 지혜가 혹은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상태에 있는 선포자여야 청중들의 둔하고 어두운 마음을 각성시키고 또한 밝은 양지로 이끌어 자기 자신의 속마음, 자기의 인생, 지금 내 현 인생의 현 주소가 어디인지를 알게 해준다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빛이라고 했습니다. 창세기 1장에 빛 대신 하나님께서 창조사역 첫째 날에 빛을 창조하셔서 낮과 밤을 만들었고, 또 요한복음 1장 4절에 예수님을 무엇이라고 얘기했냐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라고 합니다. 빛은 하나님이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선포자들을 통해 전달된 그 말씀은 빛으로 다가와 어두운 우리 인생들의 마음을 밝혀 비춰준다는 겁니다. 따라서 말씀이 선포된 곳에 내가 누구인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우리가 어디에서 있는가를 깨닫고 그 자리에서 회개와 변화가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성도들도 내 사정, 내 형편, 내가 처해 있는 상황, 그 상황에서 빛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받고 혹은 듣고 내 자신을 정말 깨닫고 각성하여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자신 앞에 온전히 새롭게 변화되고 또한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둘째로, 뭇사람들의 마음이 찔리고 자신이 너무 잘 보이는 절정과 그에 따른 결과가 사뭇 달랐다는 겁니다. 베드로가 2장에서 오순절 설교를 했을 때는 그들의 마음이 찔려서 정말 회개하고 마음의 변화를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는 그런 긍정적 변화가 있었던 반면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사도행전 7장 말씀에는 스데반의 그 설교로 그들의 그 청중들은 마음이 찔렸지만 도리어 이를 갈고 또한은 분노가 정말 하늘까지 넘쳐나서 스데반 집사를 돌로 투척하게 되었고, 스데반 집사는 정말 질질 끌려 성 밖으로 내쳐져서 거기에서 순교를 당하는 그런 결과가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펴보건대 하나님의 말씀, 그 능력의 말씀이 선포될 때는 두 가지 반응. 바로 첫 번째는 회개의 결과, 회개의 열매를 맺느냐, 아니면 스데반 집사의 그 설교를 통해서 바로 정말 그 결과가 순교와 혹은 핍박이 나오느냐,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의 반응이 나오더라는 겁니다. 구약 성경의 그 모든 선지자들은 바로 하나님의 진실한 말씀, 정말 가감하지 않고 말씀을 전했을 때 예레미야 혹은 그 예레미야 동시대에서 사역했던 우리야는 바로 위협과 핍박과 또한 실질적으로 순교를 당하게 됐다는 겁니다. 스데반도 그들의 정말 말씀을 통해서, 역사를 통해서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대적하고 그들은 정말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또한 성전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직접 듣고도 대적을 했고 예수님을 죽이는데 앞장섰고, 지금도 역시 성령의 그 감동 감화를 받은 이 사람들이 바로 스데반 집사를 죽이기도 하고 또한 베드로를 정말 가두어두고 정말 하나님 말씀을 전하지 못하도록 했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7장 52절에 보면 너희 조상들은 선지자 중에 누구를 핍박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저희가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가 천사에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스데반은 그들의 상태를 정확하게 꼬집었고 그들의 정곡을 찔렀기 때문에 도리어 그들은 회개의 자리로 나가지 않고 정말 자기 자신이 들키고 발각이 되고 노출이 됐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한 스데반을 죽여서 그들의 분노를 표출하게 이르게 됐다는 겁니다. 사랑하고 존귀한 성도 여러분들, 참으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들었을 때에 진정 회개의 길로 나가야 됩니다. 우리는 늘 죄성을 가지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씻겼긴 하나 여전히 우리는 죄와 싸우고 마귀와 싸우고 사단과 싸우고 이 세상과 하나님 싸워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잘못된 길을 갈 수가 있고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내 자신을 늘 복종시키고 잘못된 것에 대한 회개와 또한 행동의 변화가 있어야 우리가 진정 열매를 맺고 오늘도 하나님 나라가 내게 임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들도 오늘 말씀을 듣고 회개의 기회를 얻고 또한 진정 말씀을 통해 변화된 삶, 옳은 삶으로 나아가는 그런 결단과 확신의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스데반의 태도는 용서와 관용을 베풀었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7장 59절 60절을 보면 저희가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가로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스데반은 마치 예수님과 같이 행동을 했습니다. 아, 성령 충만한 자는 예수님의 모양이, 그 모습이 진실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성령 충만이란 그저 흥분한 상태나 마음이 들뜬 상태가 아닙니다. 성령 충만은 곧 예수의 충만입니다. 세상과 나는 사라지고 오직 예수님만 우리 안에 가득히 채워진 상태를 성령 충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자는 그의 언어와 행동과 삶이 예수님이 드러나 보인다는 겁니다. 스데반 집사는 돌을 던지고 진정 바른 길에 서 있는 스데반의 그 모든 인생을 정말 완전히 한 방에 무너뜨리려고 할 때, 그때 스데반은 저들을 향해 욕설을 퍼붓거나 또한 저주를 퍼부은 게 아니라 용서와 관용을 베풀었던 겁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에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했습니까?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와 똑같이 스데반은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마지막 간구를 하나님께 드린 후에 잤더라. 순교를 당한 겁니다. 마지막 역사의 심판 때는 용서가 종료가 되지만 그 이전까지는 의를 위해 핍박하는 자들을 향해 미움과 저주를 함께 돌팔매질을 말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또한 이를 본받아 예수님의 관용과 용서를 보여준 지도자 스데반과 같이 예수의 정신이, 예수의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와 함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마태복음 5장 말씀에 사랑하는 사람들만 사랑하는 것은 세리와 이방인도 다 한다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의인과 악인에게 비를 내려주시고 또한 의인과 악인에게 햇빛을 비춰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의인에게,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나에게 진정 나를 미워하고 나를 해코지하고 나를 못살게 구는 사람들에게까지도 오늘 우리의 축복의 말을 해준다면 진정 예수님의 길을 한 걸음씩 따라가리라 믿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첫째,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선교는 언제나 사람의 양심과 마음을 각성시키고 찌른다는 겁니다. 둘째, 뭇사람들의 마음이 찔리고 자신이 너무 잘 보이는 절정과 그에 따른 결과가 달랐다는 겁니다. 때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맺어져 3,000이라는 제자의 수가 열매를 맺은 반면에 때로는 정말 돌을 들고 투척을 하여 순교를 당하게 하는 그런 정반대의 결과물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의 결과는 바로 성령이 이끄신 결과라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회개로 돌아온 일과 뿐만이 아니라 예수의 복음을 전할 때 순교 혹은 핍박, 박해도 당할 수 있다는 게 바로 성령의 역사인 겁니다. 셋째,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스데반 집사는 저들을 향해 진실한 중심에서 우러나는 용서와 관용을 베풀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용서와 관용을 베푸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